예, 안녕하세요. 아주 화창한 토요일 아침입니다. 지금 출근 중입니다. 이번 주제는요, 미국이 나에게 좋은 이유 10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저의 사견이니까 그렇게 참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첫 번째는요, 경제적 자유, financial freedom이죠. 네. 경제적 자유를 준 곳이라서 한국보다 낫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만약에 한국에 있었다면 지금과 같은 경제적인 그런 여유로움이나 자유를 가질 수 없었겠죠. 아마 벌써 망했을지도 모르죠. 자영업 하다가. 또는 뭐 그냥 그 대기업 임원으로 현재까지 있겠죠. 근데 그 다음이 문제겠죠. 대기업 임원으로 있어도. 그래서 첫 번째로는 실제로 성공 가능성이 높은 나라라는 거죠. 자영업을 하더라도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성공 가능성보다는 실패 가능성이 낮은 나라라고 보는 게 더 맞겠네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그 중에서 저는 이제 좀 실패하지 않은 경우죠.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이유가 경제적인 자유, 사업을 실패하지 않게 한 나라. 그래서 이제 첫 번째가 경제적인 측면이고요. 두 번째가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나라. 그래서 첫 번째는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나라에서 첫 번째는 또 공기죠. 한국과 같은 그런 미세먼지라든가 황사라든가 그런 게 없다는 거죠. 네, 전혀 없다고 말씀드리면 됩니다. 진짜로 전혀 없습니다. 공장이 거의 없거든요. 공장은 다 중국에 있거나 세계적으로 다 뻗쳐 있겠죠. 미국의 공장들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단 그거는 이제 육체적인 건강 측면에서 공기인 거고요. 정신적인 건강 측면에서는 좀 잠시 후에 또 나오겠지만 조건 하나 또 장점 중에 한 요소로 나오겠지만 정신적인 건강입니다. 그러니까 남한테 신경 안 써도 되고 정치 신경을 안 써도 되고, 특히 이제 제가 느끼는 게 뭐냐면 네이버라든가 이런 댓글을 보면요, 아니면 뭐 그냥 주식 사이트도 마찬가지예요. 댓글을 보면 옛날에는 안 그랬었는데 언제부턴가 다 반말이고 욕이고 그렇게 하면서 스트레스를 푸는 것 같아요, 한국 분들이.
그러니까 그게 너무 저한테 스트레스거든요. 근데 여기는 뭐 그런 거 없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쌍욕을 한다든가 뭐 어느 카페나 어느 사이트를 가봐도 다 댓글에 이제 쌍욕들이 나오고 뭐 그런데 그런 게 없어서 이제 이곳은 없으니까 그런 정신적인 면에서의 그런 건강을 지켜준 나라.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자녀 교육입니다. 저희 아들이 둘이 있는데요. 그러니까 한국에서 자랐으면, 그러니까 과천에서 자랐기 때문에 환경은 그나마 좋은 곳이었지만, 한국에서 자랐으면 여기에서처럼 그렇게 애들이 잘 자라고 행복하고 대학도 자기가 원하는 과, 원하는 대학을 가지 못했을 거라고 저는 판단합니다. 그래서 세 번째가 자녀 교육이었습니다. 그 다음이 이제 여행입니다. 여행. 그래서 몇 차례 말씀드렸지만 이제 여행은 많은 사람들이 이제 꿈꾸는 것 아닙니까? 어느 정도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고 시간적으로 여유가 생기면 누구나 다 하고 싶은 게 여행이죠. 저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저도 뭐 지금까지는 돈 버느냐고 여행을 이렇게 자주 못 갔습니다. 근데 제가 retire 할 시점, 저도 이제 얼마 안 남았다고 생각하는데, 그렇게 되면 이제 여행을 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고 시간이 되면 미국에 있는 50개 주를 다 돌아볼 생각입니다. 물론 이제 그 중에서 한 3분의 1은 이미 다 돌아봤는데요. 그렇지 않았던 주들, 관광 명소들 다 돌아볼 계획입니다. 그래서 네 번째가 여행이겠고요. 다음은 이제 제가 좋아하는, 이제 남자분들이 되게 좋아하죠. 차입니다, 차. 그러니까 한국에 있었다면 사실 뭐 억대를 호가하는 그런 벤츠 SUV라든가 아니면 뭐 벤틀리라든가 이런 것을 엄두도 못 내겠죠. 하지만 여기서는 맥라렌도 염두 살 수 있는 그런 여력이 되고요. 그리고 실제로 한국처럼 뭐 크레딧이라든가 그게 좋으면 한국처럼 이렇게 만약에 4억짜리를 사더라도 큰 부담이 없어요. 예, 그래서 이제 내가 원하는 차를 언제든지 바꿀 수 있다 하는 겁니다. 물론 이제 경제적인 여건이 되고 뭐 이런 게 있어야 되겠지만요. 그러니까 한국보다는 훨씬 쉽다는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저에게 준 선물 중에 하나가 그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.
나머지 요소들은 또 끊어서 다음 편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자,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